안녕하세요. 자산관리이대표입니다. 아이가 있으면 월에 250만원씩 1년 반 동안 받는 제도 알고 계신가요? 오늘은 아이가 있으면 신청 가능한 출산 육아 휴직급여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한번 가보시죠. 임신 중인 여성 근로자이거나 만 8세 이하 또는 초등학교 2학년 이하의 아이를 가지고 계시면 월 최대 250만원 정도씩 1년 반 동안 수령이 가능합니다. 우선 지원 조건이 좀 필요한데요. 현재 근무하는 사업장에서 최소 6개월 이상 근무한 이력이 있어야 됩니다. 근로기간이 6개월 미만이신 분들은 육아휴직을 사업장에서 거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신청은 육아휴직 개시일 1개월부터 최대 12개월 이내에 신청을 해야 합니다. 가급적이면 잊어버리지 않게 바로 신청하는 게 좋겠죠. 기간제, 계약직, 일용직, 외국인도 고용보험에 들어있다라고 하면 신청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별도의 소득 제한이나 사업장 규모의 제한은 없습니다. 육아휴직 개시 예정일에 한 달 전까지 사업주에게 육아휴직 신청서를 제출하시면 되고요. 이후 사업주는 근로자에게 육아휴직을 부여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육아휴직이 부여가 되면 육아휴직 개시일로부터 1개월 이후부터 최대 12개월 이내에 신청이 가능하다고 말씀드렸죠. 육아휴직 신청 1개월 이후부터는 매월 단위로 신청이 가능하다라고 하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그러면 신청은 어떻게 하냐? 고용보험 누리집을 통해서 사업주가 확인서를 제출하고 신청인이 급여 신청서를 신청하면 됩니다. 오프라인으로도 가능하니까 고용보험 누리집 사이트에서 서식을 다운받아서 거주지 혹은 사업장 소재의 관할 고용센터에 접수하시면 됩니다. 육아휴직 신청 이후 12개월이 지나면 신청은 더 이상 가능하지 않다라고 하니까 꼭 참고해 주시고요. 육아휴직 급여를 받는 기간은 최대 1년 반이고요. 자녀 한 명당 남자와 여자 각각 신청이 가능하고요. 자녀가 2명이면 1년 반, 1년 반씩 각각 3년 정도가 신청이 가능하겠죠. 부부가 동시에 같은 자녀에 대해서 사용도 가능하고요. 임신 중일 때도 육아휴직과 육아휴직 급여에 대한 부분들이 신청이 가능하니까 이 부분도 참고해 주십시오. 육아휴직 급여는 육아휴직 기간에 대해서 최대 월 250만 원을 지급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최대 1년 반 정도를 지급한다고 말씀드렸고요. 다만 처음 3개월은 월급의 100%를 받고 4에서 6개월 차는 월급의 80%, 7개월 이후부터는 월급의 70%를 수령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상한선인 급여 250만 원을 초과하게 되면 상한선만큼이 지급이 됩니다. 사업주에게도 혜택이 있는데요. 육아휴직을 부여한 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사업주의 부담을 줄여주기 위해서 근로자에게 육아휴직을 30일 이상 부여한 사업주에게는 근로자 한 명당 월에 30만 원씩 최대 1년간을 지급을 하고 있습니다. 육아휴직 지원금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만 12개월 이내의 자녀를 이제 어떻게 보면 아기를 막 출산한 분들이겠죠. 이런 분들에게 육아휴직을 신청해준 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특례에 의해서 첫 3개월 동안 200만 원 정도를 지급합니다. 육아휴직은 당연히 무급휴직으로서 사업주가 임금을 지불할 이유도 당연히 없지만 육아휴직 급여 또한 사업주가 부담을 하는 게 전혀 아닙니다. 나라에서 지급하는 일종의 복지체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업주는 육아휴직 기간에는 건강보험만 납부가 유예가 가능하고요. 나머지는 납부 제외이기 때문에 보험료가 발생하지 않고 건강보험료만 휴직 후 60% 감면된 금액으로 내게 됩니다. 출산 예정이시거나 자녀가 있으신 분들 중에 육아휴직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이런 육아휴직 급여에 대한 부분들을 꼭 신청하셔서 지원금을 좀 받으시길 바랄게요. 의외로 이거 귀찮아서 못하거나 이런 제도를 몰라서 신청을 못하시는 경우들이 많더라고요. 또한 사업주 입장에서는 크게 손해볼 일이 전혀 없으니까 적극적으로 이런 육아휴직에 대한 부분들을 승인해주고 좋은 마음으로 신청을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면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